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경상북도 재난안전대책본부장 이철우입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서는 수도권을 사회적 거리두기 일 단계에서 이 단계로 격상하였고 삼 단계 격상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부산광역시에서도 이 단계로 격상하는 등 전국 자치단체에서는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전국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십오일 백육십육 명, 십육일 이백칠십구 명, 십칠일 백구십칠 명, 십팔일 이백사십육 명, 오늘은 이백구십칠 명으로 오 일 연속 기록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도에서는 이월 십구일 첫 확진자가 발생한 이래 육 개월이 지났고 장마와 무더위로 도민들의 방역 피로도가 쌓여 마음이 느슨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도민들의 방역수칙 준수 의지를 다시 재점검하고 전국적 코로나십구 대유행에 대비하여야 하는 중요하고 엄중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저는 도민들께 몇 가지 당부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팔월 칠일에서 십삼일까지 서울 성북구 서울 사랑제일교회 방문자, 팔월 팔일 경복궁역 인근 집회 참가자, 팔월 십오일 광복절 집회 참가자들은 경상북도와 저를 믿으시고 증상과 상관없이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신속하게 코로나십구 진단검사를 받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두 번째, 포항, 김천, 안동 세 개 의료원과 동국대학교 경주병원에서는 코로나십구 환자 폭증에 대비하여 수용 병상을 충분히 확보하는 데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우리 도에서는 지난 삼월에 선제적으로 예방적 코호트 격리를 실시하여 코로나십구의 사회복지시설 대량 감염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사회복지시설 관계자 여러분께서는 코호트 격리 때와 같은 심정으로 면회 제한, 방역수칙 준수 등으로 시설 내 코로나십구가 침투 확산되지 않도록 노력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넷째, 도민들께 당부드립니다. 수도권에서는 교회, 식당, 상가 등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집단 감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마스크를 꼭 착용하여 주시고 이 미터 거리 두기, 손 씻기, 아프면 쉬기 등 개인 방역 수칙을 철저히 준수하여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유비무환입니다. 우리 도는 지난 이월에 코로나십구가 처음 발생하였을 때 많이 부족하였습니다만 도민의 단합된 힘으로 극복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재유행이 목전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도민, 의료기관, 사회복지시설, 행정기관이 모두 합심하여 재유행을 대비해야 합니다. 경상북도에서는 코로나십구 재유행을 앞장서서 방지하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이 안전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